제가 그 시드니에 테마파크가 하나 있어요. 루나파크라고. 사실 거기에 대해 잘 모릅니다. 아직 안 가봤고. Seek이라고 구인구직 사이트를 보다가 그 놀이공원에서 할로윈 페스티벌을 하는데 Halloscream이라고 거기서 퍼포머를 뽑는 거예요. 이제 어쨌든 놀이공원에서 일한 경력이 있으니까 한번 넣어봤거든요. 루나파크 공고를 찾았습니다. 지원을 해보려 합니다. 그럴 수가. 아니, 루나파크에서 언제쯤 채용 일정이 나올까 해서 메일을 보냈는데 서류 통과를 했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일곱 시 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Submit. 안 될 줄 알았는데 된 거예요. 지금 어, 제 인생에 없었던 단어인 오디션을 지금 이틀 뒤에 봐야 되거든요. 아, 네, 그래서 그런 상태입니다, 지금. 아, 오디션이 잡혔는데 그래도 춤 연습을 해야 되지 않겠어요? 네, 여기 그 Dancers Alley에 왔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연습을 나도 해보겠습니다.
Excuse me, excuse me. What are you practicing for? You practicing for a competition? You practicing for a competition? All the best.
한 시간 반 정도 <laughs> 했는데 아, 무릎이 <laughs> 이제 아, 무릎이 아파요. 그, 그 저번에도 클럽 갔을 때 한 한 시간, 한 시간 반 있으니까 무릎이 아프던데 하, 벌써 이러면 안 되는데. 드디어 여기를 제대로 찍네요. Dancers Alley. 춤을 추는 청년들이 진짜 많고. 자리 없겠는데?
Can I dance?
What?
Can I dance?
Yeah, sure.
No, I'm joking. Have a good night.
음, 도착을 했습니다. 루나파크 페리역에 내렸고, 역인가? 정류장인가? 아예 루나파크 와프라고 써있네. 아, 딱 하버브릿지 밑에 있네요. 네. 일단 나 버스, 아니 버스랜다. 저 환승 뭐냐, 카드 찍어야 돼. 아, 들어왔습니다. 와, 손님 한 명도 없는 루나파크 되게 기분 이상해.
약간 그 백룸 느낌? 약간 있어요. 놀이공원이 조그맣긴 해도 놀이공원은 놀이공원이야. 아, 회전목마도 있고. 아, 여기 이런 것도 있네. 그 자이로드롭. 근데 약간 미니하긴 하지만 어, 내 기준엔 미니하지 않아. 그치만 롯데월드랑 비교하면 미니하죠. 네. 어, 여기 약간 피터팬 같이 생긴 거 있다. 오, 어지럽겠다. 나 이런 거 못 타. 나 피터팬 못 타. 아니, 사실 보는 것만 해도 어지러워. 막 타는 걸 내가 옆에서 봐, 보기만 해도 어지럽더라고. 와, 여기 인형 그거다, 인형. 뭐 맞춰가지고 막 타는 거. 저 다리에 끼고 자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와, 국뽕 미쳤다. 아니, 얘 여기 왜 있는 거야? 그 뜬금없이 근데 오징어 게임 저 쟤는 왜 있는 거야? 왜 있는 거냐면 여기 그게 있네. 오징어 게임 뭔가 어, 플레이할 수 있는 데가 있나 봐요. Play shop it. 재밌어 보이네요. 저기가 오디션장입니다. 코니랜드 오디션장. 아, 떨려. 샹. 어, 저 밖에 사람들이 좀 기다리고 있는 것 같다. 근데 저도 추우니까 건물 안에 <laughs> 들어가서 좀 기다릴게요. 화장실로 가고 싶고. 에, 이쪽인가 봐. 아, 화장실, 화장실 저기 있다. Toilet sign. 제가 아까 봤던 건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지금 문을 열어놓고 오디션을 보고 있어서 오디션 현장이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그 연기, 호러 연기자들이랑 서, 서커스 할 줄 아는 분들 오디션을 먼저 보고 있는데 장난 아니고 저 actor로 지원 안 하길 잘했습니다. 존나 잽도 안 됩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그냥 미쳤습니다. 이 소리는 오디션 보는 소리고요. 이제 딱, 음, 이 왜 시간이 안 나오냐. 이제, <laughs> 이제 딱 십 분 남았거든요? 네, 앞에 가서 기다리겠습니다. 사람들이 더 왔나? 아, 저 앞에 좀 앉아있네, 사람들. 가서 말, 말 좀 걸어? 너무너무 떨려, 너무너무. 너무 많이. 아, 오디션을 끝내고 지금 나갑니다. 사십칠 번. 일단 <laughs> 그 오디션을 본 기회를 얻은 것 자체가 사실 그냥 말도 안 되는 거였던 그런 거였습니다. 업으로 댄스를 하는 분들이 오시는 <laughs> 그 곳이었고, 그냥 어, 이런 거를 살짝 엿볼 수 있음에 감사했다. <laughs> 네. 얼굴이 거의 안 나오는데 여기 불이 꺼진 놀이공원이라 얼굴이 보이는 데서 해야겠는데? 그래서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냐, 처음에 가면은 안무를 알려줘요. 다 같이 배우고 약간 뭐 그룹으로 찢어져서 몇 명씩 나와서 보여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보여주는 식으로 진행합니다. 안무가 근데 굉장히 아크로바틱했어요. 이 할로윈 그거다 보니까 약간 막 동물 약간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너무 어려웠습니다.
Do you want me to take a photo for you?
네. 거의 uh, recording for my YouTube channel.
Oh, easy.
Yeah, yeah. <laughs> Have a good night. 네, 그래가지고 거의 그냥 안무를 다 그냥 날렸어요. <laughs> 따라할 수 있는 안무가 몇 개 없었고 아무것도 못하고 나왔다. 그렇, 그렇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재미는 있었고 그 막 젊은이들이 춤을 추는 에너지 <laughs> 너무 개자식 같은데? <laughs> 막 열정적으로 앞에서 막 춤을 추고 그거를 내가 이게 같이 내가 그룹으로 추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그냥 너무 수준이 다른 네, 댄스들이셨고 <laughs> 왜 내가 서류를 어떻게 붙은 거지? <laughs> 근데 분명히 내 춤추는 영상을 보여줬는데 아 이럴 수가. 그래서 아니 인생에 이런 일을 언제 해보겠습니까? 호주 워홀 생활 자체도 사실 굉장히 생소한 경험인데 어, 이런 기회까지 한 번은 경험할 수 있게 해줘서 고마웠어요. 네. 루나파크 안녕. 안녕.